안녕하세요. HJ입니다. 오늘도 내일의 예상 급등주 공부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어제 공부했던 프로티나부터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프로티나는 오늘 고가 2.31% 상승했다. 종가는 마이너스 2.20%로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5일선을 지지받고 도지 형태의 모양으로 마감을 했는데 양음양 패턴으로 내일 양봉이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종가 매매 종목으로 공부할 라메디텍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라메디텍은 최근 3개월 동안 계속해서 121선의 저항을 받으며 주가가 눌려왔습니다. 121선은 중기 추세를 가늠하는 중요한 기준선인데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힘을 모아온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매우 큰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약 22% 급등했고 그동안 강력하게 저항을 받아왔던 121선을 강력하게 돌파했습니다. 장중에는 상한가까지 도달했지만 4, 5개월 전 고점 부근에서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들의 매물이 일부 나오면서 윗꼬리를 달고 마감했는데 이처럼 개인 물량이 나와야 매수가 가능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기준이 됩니다. 만약 개인 물량이 나오지 않고 윗꼬리가 달리지 않은 채 마감이 되었다면 언제든 물량이 나올 수 있어 종가매매 종목으로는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라메디텍은 오늘 왜 이렇게 강하게 올랐을까요? 최근 시장에서는 로봇, AI, 바이오와 함께 의료기기 테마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라메디텍은 혈당 측정기, 레이저 채혈기 같은 헬스케어 기기를 만드는 회사로 웨어러블 헬스케어, 의료기기 수요 확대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오늘 수급이 집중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단순 기술적 돌파가 아니라 섹터 모멘텀과 거래대금이 결합한 상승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오늘 흐름은 최근 C사이트에서 보였던 패턴과도 비슷합니다. C사이트는 121선을 대량의 거래대금과 함께 강하게 돌파하면서 단기 급등 흐름을 보였는데 라메디텍도 같은 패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주식에는 100%의 확률은 없습니다. 내일 급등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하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응을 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매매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첫째, 공격적 매매입니다. 오늘 종가에 바로 진입해서 주가가 눌릴 때마다 분할로 물량을 모아가는 방법입니다. 강한 모멘텀을 즉시 따라간다는 장점이 있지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비중 조절이 필수입니다. 둘째, 안정적 매매입니다. 5일선과 11선을 기준으로 눌림목에서 분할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고 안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지만 눌림 없이 바로 치고 올라가면 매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손절 기준은 두 방법 모두 동일합니다. 바로 121선 종가 이탈 시 칼손절입니다. 오늘의 상승 자체가 121선 돌파라는 이벤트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다시 이탈한다면 이번 시나리오는 무효가 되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라메디텍은 오늘 121선 강력 돌파, 대량 거래대금, 의료기기 테마 강세, 매물 소화라는 네 가지 모멘텀이 겹친 종목입니다. 따라서 종가매매 종목으로 충분히 선정할 만하고 리스크 관리만 철저히 한다면 단기적으로 좋은 매매 기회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내일의 예상급등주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성투를 기원합니다.